드리프트 코인은 현재 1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4% 상승했어요. 하지만 일부 플랫폼에서는 13%의 하락세를 보이기도 하는 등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on-chain 실물자산 RWA 거래 확장. 드리프트 코인은 단순한 탈중앙화 무기한 선물 거래소를 넘어 on-chain 실물자산 Real World Asset RWA 거래를 지원하고 있어요. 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실제 자산과 연결시키는 중요한 발전으로 2025년에는 이러한 기능이 더욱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다양한 금융상품과 기능을 지원하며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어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할 수 있어요. Staking 시스템의 안정성. 드리프트 코인의 중요한 호재 중 하나는 staking 시스템이에요. 현재 4%의 staking 연이율 APY를 제공하고 있으며 잠긴 토큰으로 인해 매도 압력이 줄어들어 변동성 시 가격 상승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동시에 코인의 가치 안정화에도 기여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드리프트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